유월 사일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사 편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사 편의 말씀은 시편 삼 편의 말씀과 함께 시편의 저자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탄식의 시입니다. 시편 삼 편은 삼 편 오 절 말씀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서 아침의 찬송시라고 불리며 시편 사 편은 반대로 저녁 찬송시로 불리고 있습니다. 즉 고통스럽고 힘든 하루를 보내고 마무리하며 저녁에 자기 전 하나님께 탄식하며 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시편 사 편의 저자는 우리가 다 잘 아는 바와 같이 다윗입니다. 다윗의 하루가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하루였는지 아십니까? 그날 밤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 의해 예루살렘에서 쫓겨난 지 이틀째 되는 날 밤이었습니다.
첫날은 하도 정신이 없어서 어떻게 보내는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 날의 밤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 상황을 어찌 우리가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다 헤아려 볼 수 있겠습니까? 그 다윗의 기도의 자리에 앉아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에 다윗은 내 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니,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 자신은 이틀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사람도 아닌 아들 압살롬에 의해 쫓겨 이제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일이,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고통스러운 하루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가 가장 먼저 고백하는 것이 내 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앞이 깜깜할 때, 상황이 절망적일 때 그는 내 의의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상황에 무엇을 찾을 수 있습니까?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힘이 든 하루를 마치고 나면 누구를 찾을 힘조차 없어서 그냥 주저앉아만 있곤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내 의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호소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내 의의 하나님을 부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다윗이 내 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나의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것은 또한 나를 의롭게 하실 것이다 라는 강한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의로운 것으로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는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판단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의롭게 판단하시는 분이시기에 나를 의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음모와 자기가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과 또한 조소와 비난과 수치가 자신을 뒤덮었을 것입니다. 그런 다윗이 끝까지 인내하며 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해 왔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다윗은 먼저 내 의의 하나님을 부르고 그 후에는 내가 부를 때 하나님 응답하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전에도 다윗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고 곤란을 겪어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다윗은 자신을 곤란에서 구원하시고 너그럽게 하셨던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전에 나를 너그럽게 하신 것처럼 오늘 현재의 이 위기에서도 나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선창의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시고 우리를 압박해 오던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의로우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그의 의로우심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후에 그의 시선을 돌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에는 자신을 비난하던 그 악인들을 향하여 권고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자신은 쫓겨와 있고 자신을 비웃는 그 대적들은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책망하며 죄에서 돌이켜 돌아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다윗은 인생들아 라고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인생들아. 어리석은 인생들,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전능하신 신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어리석고 한낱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인생이 무한할 것 같고 자신들이 꾸미는 계략과 헛된 일들이 무엇이라도 되는 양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다윗은 삼 절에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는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며 자신이 세우신 사람이 부를 때에 그 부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그 앞에서 인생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모두 그 지혜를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시 다윗은 육 절부터 하나님께 간구하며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믿음의 진수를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에 고백하고 있듯이 여전히 사람들은 다윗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심지어 하나님의 선하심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람들에게 주의 얼굴을 들어 비추어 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제사장들을 불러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축복의 말을 직접 가르쳐 주시고 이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축복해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하시고자 하신 바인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얼굴을 비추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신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기억하며 자신에게도 주의 얼굴을 들어 평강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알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경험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이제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다윗의 마음은 상황과 달리 기쁨이 넘치고 있었습니다. 그 기쁨은 곡식과 포도주의 풍성함보다 더하며 내 재산의 많음보다 더 풍성한 그런 기쁨이었습니다. 마음에 그런 기쁨이 넘치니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도 평안히 누워 잠을 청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은 안정과 평안을 허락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이룰 수 없는 밤에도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알 수도 없는 그런 기쁨을 주시는 분이신 것이죠. 우리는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조용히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아픔이 생긴 날, 괴로운 일이 생긴 날에는 쉽게 잠을 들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근심이나 염려, 두려움 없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평안히 눕고 잠자리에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그 삶도 복이며 안전하고 평안함 속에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도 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에 나의 평안과 나의 안전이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고백으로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평안히 자리에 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